그래서 욕탕 깔끔하게 먹으면서 들어가네요. 웨이레이가 욕탕에서 광속 쓴다거나 하는 거는 조금 동선에 제약이 생기.
야.
어?
아니 여기, 아니 욕탕 앞까지도 contact인데 여기도 contact이 됐고.
자, 해피웨이 선수가 길을 열어줬고, 자, 안쪽에서
양각이에요, 웨스트사이드.
시작부터 무력 보여주나요, 웨스트 사이드?
자, 불안하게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욕탕 뒤 잡았거든요. 야,
야, 음향 센서
5kill!
웨스트!
활용하면서.
자, 코코넛에게 잘리긴 했습니다만 이미 설치가 됐고요.
아, 근데 Rarga의 위치가 변수입니다.
에, 이거 좀 생각하기 힘들겠는데요.
네.
자, 욕탕 쪽 두 명의 와우, 그루비노.
오! 그루비뇨가 끊어줬어요? 자, 이러면 오히려 불안해지는 건 엑셀지고, 여기서 코코넛이 한번 back site 지르고 싶거든요?
예.
네. 자, 지원보도 일단 깼습니다.
됐고.
코코넛.
자, 인도하는
One enemy remaining.
노맨까지.
빛으로 이러면 다시 상황이 역전됐네요.
야, 이러면 tap하기 전까지는 peek을 안 하고.
네. 아, 완전 뭐 180도 각도에서 조명 끝까지 모르는 거죠.
Rarga 바로 가요?
자, 안쪽으로. 자,
램프
와, 저지 들고.
깊숙하게 램프부터.
뒤잡으러.
이제 가진 게 너무 아파요.
야, Rarga.
저잡았습니다.
와,
자, 비바도 들어오면서 웨스트사이드 trade를 내줬고 4대3.
Spike down A.
자, 네, 그루비노. 아, 비바.
와, 아니 진짜 그냥 휘몰아치는데요?
이게 그루빙유 입장에서
예?
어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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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타볼래? 나 저진데?
올레 말래, 올레 말래. 안 왔고요.
이게 좀 속도에 좀 휘말리는 느낌이 듭니다.
Spike planted.
네.
네.
Last player standing.
결국에 와서 가네요.
세이브각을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Cloud?
그러니까 이게 방금 그루빙유 같은 경우도 관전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저게 저각에서 1대 다수를 할 일인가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만큼 내가 나 이거 받아먹어야지 이런 판단 안 되는 속도로 온 거예요. 자신을 많이 사랑하네요, 노맨 선수가.
유쾌해요, 유쾌해요.
예.
예.
자, 욕탕 먹는 setup.
어이구!
좀 많이 빨랐네요.
너무 빨리 갔는데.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빨리 갔다가 빨리 갔어요.
아니 이게, 아니 폭파보 떨어지기도 전에 그냥 들어가시면은.
에, 자, 좀 위협적인 도구를 하나 뺐습니다.
야, 근데 이거 연막이 없어가지고 이 아라의 오퍼각을 지을 수가 없어요.
자, 알아?
야, 아라!
알아! 자, 3kill입니다. 일단 할 거 다 했고 남은 건 해피웨이 선수고요.
Last player standing.
아, 보세요. 진짜 정신을 못 차리는 템포여서 문제였던 거지 샷에선 안 밀립니다.
오, 그렇네요.
예.
네.
XLG 읽고 있어요. 이거 나올 수 있다. 예상하고 있어요.
발소리도 다 들었고.
네, 보고 있습니다. 더블.
야,
우와!
아!
XLG 무슨 일일까요?
XLG!
일방적으로!
나왔던 모든 선수를 정리해버립니다.
야, XLG 진짜.
저 여러분들한테 이 시간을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웨스트 사이드일 때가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니 뭐 자기들이 터져놓고서는 저한테
<laughs> 아, 예.
또 이런 식으로 예, 자랑하시네.
감사는 한데
자, 데뷔장식!
데미장식. 야, 이러면은 mid 입성하는 인원들의 뒤도 뭔가 불안해지긴 하거든요.
자,
그런데 초점 교체가 켜졌습니다.
자동봇 굴리면서 앞라인 clear 준비.
지금 minimap 보시면 뒤를 신경 쓰는 인원이 둘이에요. 이거 자체가 XLG의
Rarga.
자, 아라가 어우.
손실이거든요.
그런데 비버와 해피웨이.
아니 이게 교환이?
자, 우주 장벽
스파이크 안
근데 이거
졌습니다.
덮였어요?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하고 있잖아.
겁나게
하고 있잖아.
근데 서로서로 어깨.
자, 옆에서. 자, 그러니까요. 어디 있을까?
서로서로 어깨.
자, 올라가니까.
끊고.
그래서 그루비노.
아, 근데 이게 보이잖아요.
보이니까.
아,
아, 이거는.
아, 우주 장벽 나 왜 이렇게 켰지?
진짜.
자, 일단 반해체까지는 성공이 됐는데 아, 너무 어렵습니다.
아,
시간 다 됐어요.
이제 또 픽각 보죠.
Rarga 선수. 자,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빠져나오고.
바인드에서는 이 Y축으로 진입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인데 웨이레인 돌아갈 수가 있잖아요.
응?
그렇죠.
근데 이거 해피웨이 순간이동기 미스 났을 때 스파이크 drop에다가,
자,
자, 코코넛.
아, 그래도 총기 차이가 좀 나서.
아, 네.
TP를 탔다는 거. 아, 이게 진짜 너무 대단합니다.
자, 사운드. 아, 해피웨이 하지만 아라가 트레이드.
어우. 네, 이 팀 셰리프 조심해야 돼요.
그렇네요.
자이언텍스.
야, 근데 비바 총 못 먹게.
우와!
우와!
우려하던 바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야, 이러면은 코코넛 약간 급해지는데요. 여기 닦고 싶거든요. 이거 던졌어요?
야.
이번에 기회가 왔어요?
아니, 이노 형님, 이노 형님!
Rarga 해줘. Rarga 해줘. 아, 안 돼요.
결국 GS 그 이변. 자, 이번에는 윈도우 쪽으로.
시원합니다. 예.
근데 아라가.
자, 이러면 Flickless 같은 경우도 좀 한숨 돌릴 수 있는 그런 턴들이 올 텐데, 야, 반대쪽 죽었으면 그냥 가야지 않겠니? 바로 갑니다.
근데 음향 센서.
자, 인도하는 빛. 아, 너무 힘들어요.
아,
네, Cloud가 나타납니다.
와, 그래도
야, 웨스트 사이드 살았어요.
Flickless?
Spike down B.
야, 다시 한번 안정감 가져가는데요.
네, 이걸 사네요, 진짜. 커버
네.
네.
플레이가 완벽했습니다. Cloud가. 자, 여기에서 중력 그물.
아, 던져지가 시간.
중력그물.
자, 시간 얼마 없는데, 안 그래도 없는데.
자, 한번 지를 수 있나요?
자, 여기에서 아, 하지만 코코넛.
이야, 왜
자, 설치가
시간 봐야 돼요. 설치 가능하고요. 일단은 wall shot, wall shot, wall shot, wall shot.
설치는
스팸.
설치가 됐어요.
설됐고 이들?
네, 해피 혼자 남았습니다. 자, 트리플 쪽.
야, 재장전 타이밍이 또 불안해요. 이러면 해피웨이가
자, 그러니까요. 자, 네,
아니 근데
총알 계산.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오!
아오, 야, 해피 선수가 진짜 큰.
뭐 짧은 길의 교전은 가급적 피하되 궁 retake 생각해도 되는 라운드고요.
네.
아, 스캐닝.
우와, Flickless.
근데 빠지질 못했고.
그리고 하지만 Rarga.
야, Rarga한테 너무 고생합니다.
네.
Flickless. 오, 타이밍.
자, 바로
자,
근데 이거 순전히 Rarga에게 휘둘리고 있는 거거든요.
넘어서
그리고 B 윈도우에서 진입을 위한 독사의 구덩이 펼쳐놨고.
와, 아니 Rarga가 드리블을 너무 오래 해주는데요?
예.
아, 그루빈 선수를 봤습니다. 인도하는 빛.
근데 이거 잡으면 아오!
노맨이 잡았어요.
아, 노맨이 지면은 이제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였는데, GX 입장에서는 Rarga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
잡히지도 잡을 수도 없는 답답한 상황이지만 웨스트 사이드가 드디어 Rarga를 잡았습니다.
네, 체력이 없어가지고.
야, 노맨!
와, 초점 교차!
와,
개돌격 뽑아먹기! 이야!
잔인함의 극치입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면서 또 아라까지 정리합니다. 자, 전반전 마지막. 이거 뭐 6대 6도 가능했었는데 XLG가 다시 한번 본인들의 템포로 가져오네요.
그리고 어쨌든 그 한 번, 두 번의 국제대회 경험이 생각됩니다.
아우, 실수까지.
네.
아.
이 두섬광으로 욕탕 다시 지울 때 그거를 받아먹 이런 거 이럴 때 음향 센서로 이득을 봐야 되는데 다 눈 멀었네요.
자, 네. 자, 난전. 오, 그래도 해피.
해피웨이?
자, 하지만 그루비노. 오, 그루비노가 계속.
오, 그루비노?
근데 GIANTX가 되게 설계가 나쁘지 않았던 게 저 음향 센서를 깔아놓는 플레이로 상대방을 유혹한 거거든요.
네. 네. 자, 연막을 일단 깔아놨습니다.
자, 오지마 소이탄하고 그냥 이대로 붙어야 돼요.
거기다가 소이탄. 어우, 어우. 네. 아, 근데 너무 예, 바로 보이네요.
쭉 당겨야 됩니다.
자, 아라가 마무리 지으면서 후반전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가 GX입니다. 자, 어려운 길을 좀 뚫고 왔는데, 어우, Rarga.
아, 안 빼요.
네, 자, 그루비뉴부터 네, 아라도 있었습니다. 이미 들어와 있었고요.
야, 진짜 질 수 없다 타격대 싸움.
네.
박스 뒤도 체크돼야 되고. 이 타이밍 때 Flickless 찍을 수 있나요?
자, 해피가 Flickless를 잡아냈고, 아, 근데 이게 던질 것도 있었고.
자, 페인트탄까지. 시간이 많이 탔거든요.
네.
안 되겠는데요, 이거. 자, 지금 저거 그대로
오,
이거 끊을 수 있나요?
올라가면
끊을 수가.
아라.
올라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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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그런데
오!
와,
0.01!
0.01!
0.01!
와, 저는 해체될 줄 알았거든요?
우와, 0.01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궁 소모 전혀 없이 가는 게 제일 베스트 같습니다.
우와, Rarga 강하게 한 박을 선사해 줬습니다.
우와! 궁 써라.
와.
<laughs>
아니?
와. 자, 일단 지원보수로 설치는 들어갔네요.
웨스트 사이드 타.
오!
이러면 웨스트 사이드 무리.
코코넛?
자, 비바까지!
웨스트 사이드 끊겼어요?
우와!
맙소사.
너무나 빠르게 정리됩니다. 엑셀즈 가진 것은 너무나 미약했습니다만. 여기서 오, 그런데
굴절도 안 켰는데요, 선생님? <laughs>
정보가 고팠구나.
자, 기절봇 회수하지 말게, 못하게.
그쵸? 자, Cloud 선수의 요동봇입니다. 자, 근데 한 명씩 지금 교환이 됐고
와, 노맨!
와, 노맨!
노맨?
아니, 이거 멀티태스킹이!
노맨? 아, 자, 결국에 소멸로 보내버렸네요. 혼자 남은 건 Viva.
나 지금 자극받았어.
<laughs> 와, 야, 너 오늘 Cloud 선수 놓치지 않았습니다.
야, 근데 이 턴을 못 잡으면.
그래서 저는 우주장벽을 이번 라운드에 무조건적으로 좀 활용해주는 게 어떤가. 그러니까 설치한 이후에 어떤 땅 가르기가 아니라
네. 들어갈 때부터.
근데 이거
야, B창문
아야!
와!
걸렸어요. 와.
잡아먹기.
라르가
아니 근데 이걸 Rarga 혼자 다 잡는 거 너무 대단한 것 같은데 이거는.
둘 다 잡고 돌아왔어요, 이번에는.
아, Rarga의 무빙을 보면은 이게 멈춰서 쏘긴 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피해자 입장에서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네. 달리면서 써요, 달리면서.
예.
예. 자, 근데 조용히 grubinho 선수는 넘어갔거든요.
자, 이거 그루비뇨가 사고 칠 수 있나요?
어?
됐고.
잡았어요?
쓰세요?
<laughs>
아니,
위치 걸리고 여기
보고 왔어요, 보고 왔어요.
안 쓰세요?
있다.
안 써요, 안 써요?
소이탄.
아, 많이 아끼는데?
예.
와, 절약왕이네요, 이쪽이 아주 그냥. 자, 일단 바로 구덩이가 좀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XLG.
이러면은 설치 위치도 제한이 되고. 자,
알아?
자, 구덩이 다운.
spamming으로.
자, 노맨. 자, Flickless도 노맨을 잡아냈습니다. 오!
우와, Rarga!
와, Rarga!
자, long 잡으면서 양각구도 내가
그런데!
Flickless가 이거
뒤쪽에서 바로 트레이드를 내주긴 했어요. 2대2입니다.
뭘 해주기에는 상당히 outlaw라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이언츠X도 이제 위치 특정이 다 됐다 보니까 그냥 무시하고 안에서 하자.
자, 이번에는 GX의 턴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땅 크게 먹기. 백 사이트 지우기입니다.
네. 자, 램프까지도 파고 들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저는 차라리 데미장식으로 욕탕의 존재도 알고 있고요.
오우. 네. 자, 여기 구덩이와 와, Cloud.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이 구도면 궁극기 하나 아낄 수 있겠네요.
자, 노맨. 자, 네. 자, 초점
데미장식 오지마, 오지마 데미장식.
오지마 데미장식.
오우!
근데 올 거야.
갔어요! 자, 노맨.
이거 어떻게든 쏴야 돼요, 일단.
아, 보냈습니다.
야, 결국 구덩이 유지가 큰데요.
예.
에. 야, 한 명씩을 눕혔습니다.
근데 뭐 이거는 이제 긍정적으로 남은 거죠, 이번
네. 그쵸,
그쵸, 그쵸.
라운드.
그쵸.
예.
예.
안 써도 됐으니까.
예.
자, 못 풀어요, 못
자!
오!
풀어요. 자, 이러면 백사 일단 홀드하고 욕탕을 사고 쳐줄게, happywei.
자, 이게 끊기면 대박 사건.
와. 네, 너무, 너무 타오르는데요? 자, 해피가 플랭레스를 좀 잡아내면서 안쪽으로
자, 설 끊고.
소멸.
소멸입니다.
아, 안전하게 하네요.
자, 근데 설 또 붙다가 사고 날 수 있어요. 설하다가 사고 날 수 있어요.
남아있는 거?
와, 나와라 궤도일격!
야, 궤도일격으로!
장경막
아, 내 벽 때문에
아이고!
때문에!
결국 매치 라운드를.
A 가는 척 연기하고 가요?
네. 자, 근데 B 사이트입니다.
거의 뭐 B는 갈 수 없습니다 공을 써놓은 상태인데
그니까요. 오히려 바이퍼의
네.
<laughs> 거의 수비가 쓴 것처럼.
독성장막같이.
오, 그래서 앞쪽으로!
어라라!
와, 이거 이겨주면 할 말 있죠?
그루비뉴! 자, 이래서 윈도우 뒤쪽으로. 자, Cloud.
자,
아, 있자. 오, 그런데. 자, 3대3 설치는 됐습니다.
근데 B창 나온 동안 뒤를 밀지는 못했고 일단.
그 드랍각을 지우려고 지금 연막, 공중연막 떨궈 놓은 거고.
아라가 이러면 양각구도 형성되죠.
이러면은 양각.
와. 자, 1대2입니다만 연막이 깔려있고.
안전하게 밖에서 하자.
아, 쉽지 않네요. 중력 그물부터. 자, 시간이 다 탔습니다.
Enemy remaining.
와우.
아, 근데 에임 좋아요, 해피웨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 끝까지 잘 싸워줬습니다만 GX가 가져갑니다.
자, 이러면은 폭파봇 지옥 한턴 저지.
자, 양동.
오, 저지.
자, 안에서 기다리는 에픽.
아니, 이런 램프 각 잃고 욕탕 때문에 양각구도 형성되고,
램프밀 각이 안 나오는데요?
Spike planted.
자, 그런데 일단은 뭐 설치는 됐습니다.
자, 밀고 나오는 거에 대해서 해피웨이가 피지컬로
아, 안 됐어요. GX.
연장으로 떠나는 피킹.
아, 그러네요. 자, 총기조차 도와주질 않습니다. 자, 안쪽으로.
벤치 정리되면?
자, 그런데 벤치, 이러면은 아직
오, 됐고? 이러면 모르는데요? 연막으로 탭!
2대2.
자, 반해체,
잘했어? 근데
반해체를 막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반해체, 반해체. 근데 찔땅!
이걸! 자, 비바 잡았고.
Last player standing.
자, 1대1, 1대1.
급해져요, 급해져요, 급해져요.
자, 근데 노맨 기다리고,
지를 수 있나요?
서로 급해요, 서로 급해요.
근데 시간이 안
그런데 안 돼요.
네.
결국 GX 연장으로 이끌어갑니다.
돼요! 트랩 플레이가 통할지를 봐야겠는데요. 기절봇 케어가 될지 일단. 생각보다 앞라인이에요. 아라, 아라 배제, 아라 배제!
와, 그런데?
이 자리를 안 썼다 보니까
우와, 알아!
야! 트랩 플레이 제대로 통했습니다.
아, 하지 않았던 걸 했더니 그걸 또 읽었습니다. GX. 자, 그리고 남은 건 노맨 선수 하나뿐. 아, 이 연장은 GX 쪽으로 흘러갈 것 같은데요. 자, 결국 연장전 첫 번째 라운드는 승리합니다.
아라가 이기면 벤치 배제 충분히 됩니다.
아,
아,
이겼어요!
나라 웨스트사이드까지. 아,
이겼어요!
이러면 배제됐어요.
이러면 와.
데미장식 노맨 갑니다!
Enemy remaining.
야, 이걸 역전해요. 자이언츠 X.
야, 진짜 끈적한 형님들입니다.
<laughs>
축포 터져요.
이거를.
아, 진짜 축포를 터뜨립니다. GX가 어려웠던 경기 역전승에 성공합니다.
야, 깔끔한 mid to B. 그리고 백 사이트 지워주겠다. 이러면 타이밍 잡죠.
자, 근데 해피웨이가 모습을 아예, 아, 여기 계단
자, 피망상.
진짜.
아, 네.
쪽에서.
봤어요. 자, 안쪽에서 비바.
Last player standing.
아니, 작전이 진짜 좋아요.
와, 아니 킬 로그가 그냥 일방적이에요.
너무 깨끗하게 잡는데요? 네.
Spike planted.
자, 아무런 뭐 피해 없이 들어갑니다. 웨스트사이드 선수. 와, <laughs> 무결점으로 가져가는 첫 번째 피스톨 라운드 GX.
아니, 아, 근데 자이언트X 그냥 거침이 없는데요?
야.
굉장히 뭐 자신 있게 들어갑니다. 노맨 선수가 바라보는데 자, 그루비뉴가 노맨을 잡았고
이거 GX의 뜻대로 좀 운영에 큰 틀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Rarga 선수가 좀 사운드를 들었습니다. 자, 해피웨이 선수가 바라보고는 있는데
자,
Rarga
피해망상.
근데 피해 망상.
피해망상 맞았어요.
아, 그대로.
와, 꼼꼼한 거 보세요.
하지만 비바!
오, 비바!
자, 그래도 비바! 미드 쪽에서 3명을 끌어냅니다.
밴달 먹고. 오.
근데 사운드를 너무 다 듣고 있어서요. 코코넛 선수 네, 대비가 됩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는 XLG. 아,
자, 바로 그냥 힘으로 밀어버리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자, 드로니까지.
피킹. 야, Rarga 타이밍.
Rarga!
지금까지의 운영을 기반으로 한 심리전이죠.
네.
아, 근데 메인을 2명 찍어 3명 찍었어요.
야, 이러면 지금 타이밍 억지로 올릴 수밖에 없는 GIANTX입니다.
피해망상?
야, Rarga 안 져요.
와, Rarga! 네. 자, Rarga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와, Rarga 그리고 비바까지.
오!
Spike down B.
쉽지 않은데요? 와. <laughs> 자, 1kill만 하게 되면 칼폭이 차는 상황.
오, 노맨.
오.
노맨. 그대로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제로 포인트에 묶여. 어?
자, 그리고 플랭리스까지도 걸리게 됐고 제로 포인트로 그루비뉴.
야, 파는 족족 다 걸려요 지금.
뭐야, 속속들이 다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미드 쪽!
근데 이건 안 걸렸거든요.
와, 이마저도!
어?
그러니까 설치자를 배제하고.
자, 그래서 코코넛. 오! 아, 하지만 그루비뉴.
아,
야, 근데 GX의 eco 라운드는 항상 걱정을 좀 해야 됩니다.
예.
절약왕입니다. 다시 한번 절약을 띄우는 GX. 아, 근데 진짜 빨라요.
야, 오퍼턴의 러쉬예요. 오퍼턴의 러쉬 사냥꾼의
네, 너무 빨라요.
야!
알아요.
분노!
자, 알아?
야, 진짜 짜임새 좋네요.
자, 아, 그래도
쇼티.
어?
노맨?
이거까지?
노매?
노맨!
Spike down B.
아니, 기껏 다 뚫었는데.
와, 이게.
그러니까요.
<laughs> 야, 걸리겠네요.
네, 사운드가
아, 이건 자이언트 X가 아이디어, 아, XLG가 아이디어가 너무 좋네요.
예.
그러네요. 아예 본인들이 나가서 마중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다면 이 옵션 나왔어? 대응 이렇게 하면 돼. 바로바로 됩니다.
네, 자, 사냥꾼의 분노. 자, 해피웨이가 이걸 피하면서 웨스트사이드 잘 숨어 있는데요?
자, 안 긁혔어요, 결국은.
이거 킥이. 오, 이걸 체크해요.
오, Rarga!
아, 3대2.
야, 지금 정신없어요.
진짜 정신 없습니다.
어?
자, 파편탄.
자, 땅이 너무 없어요.
아,
Rarga 위치 놓칠 수 있습니다. 이거.
자, 그래도 올빼미 드론 이거 밑으로 그냥 패스. 아, 찍었어요.
아, 오!
나 찍혔어요. 근데 Rarga.
자, 월 shot 안 되게 하고.
자, 월 shot 포인트 피하고.
아, 근데 웨스트사이드가 잡아냈습니다.
아! 저기에서 카메라 체크하는 사운드가 나면은 와인 배제가 가능해요.
그렇죠. 오히려 헤븐 쪽이나 다른 쪽에서 보고 있다라고 생각할 텐데.
어우, 가족사진!
이러면 해피웨이 타이밍!
와,
야, 해피웨이!
야, 해피웨이!
해피웨이!
아, 너무나 좋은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예상하지 못할 때 와인에서.
와, 저거를 제로 포인트 때문에 야 지금 안 뛰면 안 돼 이러니까 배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와.
네.
야, 드리블 보세요. 설하지 마라.
화편단에 갑니다. 자, 바로 grubinho 선수가.
백포트.
네. 자, 노맨이 또 노맨이에요?
오, 노맨! 오!
그래도 하나는 일으킬 수 있어요. Flickless.
자, 이러면 라르가라는 이 산, 백 사이트의 산 넘어갈 수 있나요?
자, 피해망상 때문에.
태산.
태산.
자, 막 숨어있는 거 압니다.
와, 이걸
지켰어요. 지켰어요. 그런데 아,
와,
와, 어떻게든 시간 벌어주려고.
알아. 우와, 알아.
여기도 진짜 밀리지 않는 제트. 진짜는 숏이야.
그러네요.
페이크는 일단 됐습니다.
Flickless가 플래시 드라이브 시간 벌고 파편탄이라도 뿌리고 가면 좋은데.
자,
이야, 파편타 다 던졌어요, 결국.
따로 뿌렸어요.
야, 이거를
결국 다 던졌어요.
와, 그리고 나머지 Cloud 선수가 2명 정리.
와, 마지막까지 살아있어요.
와, 드리블 뭐죠?
아직 있어요?
<laughs> 와, Flickless. 이야, Flickless.
와, 체력
플래시 드라이브 덕분에 살았습니다.
저지가 됐습니다.
야, 그래도 묶이기 전에 사이버 감옥 때문에 한 턴은 볼 수 있어요.
자, 노맨이
와, 어?
아니, 리콘 백업이
Cloud.
리콘이.
자, 2대2예요. 자, 위쪽에 한 명 깼고요.
야, 플래시 드라이브!
와, 플래시 드라이브! <laughs>
센 거 모르죠 이러면.
30 seconds left. One enemy
바로 체크됐네요.
아, 해피웨이. 아, 해피웨이가 다시 한번 찾아가네요.
야, 이대로 B2B 또?
야, 진짜.
Rarga. 와, <laughs> 또예요?
약간 꼬인 것도 라르가의 샷으로 풀어요.
네.
아니, 이런 선수가 감시자 굳이 할 필요 있을까요?
이게
sitting 넣어주면서 보내면 되는데
아, Flickless. 그래서 노맨을 잡아냈습니다. 자, 아라와 Flickless가 남아있는데 결국에는 요거.
한번 그냥 앞에서 끊고 빼야지.
예. 야, 이렇게. 와, XLG reading! 아니, 아까 바인드도 리딩 괜찮았거든요.
그런데?
웨스트 사이드?
리딩 다 했는데 졌어요?
그러니까 리딩이 소용없어요. 이 두 팀 지금.
아니,
리딩 한 팀이 지나요?
와,
아니!
예?
또
아니,
야, <laughs>
저력권입니까?
저기요.
거의?
19점 몇 퍼센트였는데, 그러니까 70%라고 봐야 되는 수준이었는데.
네. 자, 이번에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grubinho 포지션, 아, rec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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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on.
자, 사람들의 분노! 눈에 안 보여요. 노맨과 해피웨이.
아, 리콘 케어가.
아, 너무나 좋은 연기.
오!
야,
Clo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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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런 식이에요.
예?
야!
이렇게! 와, 구름처럼 가볍게 그대로 Cloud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야! Cloud!
야, 아니 근데 되게 GX가 뒷심이 좋네요.
지금 바빠요.
네.
예, 확실히.
근데 그렇다고 해서 9대 12 안심해도 되냐? 절대 아니죠.
아니죠.
어?
어?
웨스트
안심시키는데요?
<laughs>
근데 이거 너무 티나요 지금.
아.
네, 플래시 드라이브의 지원이나 정찰용 화살만 봐도 이거 수비팀 시작 진영 지르는
아, 그런데 코코넛이 여기서 자, 일단 그루비니를 꺾어냈고, 아,
어?
반샷.
애매해요 지금.
아, 지금 완전 묶였어요.
예.
예.
시간이 30초도 남지 않았는데 어딨는지가 그 자리 다시 가면 아라는 놓치지 않습니다.
그냥 연막. 야.
와, 알아.
야, 약간 something 보였는데요.
예.
오, 진짜 보여줍니다. 자, 이거 아예 피해 망상.
자, 미드도 설마 굴러
와, 덮치기, 덮치기, 미드 덮치기 카운터
자, 일단
나오나요?
됐어요.
라르가 본인이 먼저 잡힐 뻔했는데
야, 이거 코코넛의 피해망상 지원 덕. 오, 아직 몰라요?
하지만 아라 여기 또 끝판왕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야, 이거는 A 둘 끊어낸.
빠지는 발소리 주고 아라는 앞으로.
상당히 좀 시간이 많이 끕니다. 비바. 피했어요?
자, 언제 붙을지 몰라요. Cloud는 침투를 너무 잘하는 선수거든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아래 봤습니다.
머리 봤는데요?
자, 잠깐.
노맨 걸렸어요.
자,
위치 둘 다 확정!
자, 이러면 웨스트 사이드 들어와 줘야죠.
자, 봤어요, 봤어요.
질러야 돼요.
일단 비바가.
끊겼어요?
자, 끝까지 봐요, 끝까지 봐요.
조심하라고.
자, 그래도
와, 이걸
야,
와!
잡아내나요?
올빼미 드론이
미움받을 용기!
그리고 아, Cloud가 네.
아, 미드 덮치기.
자, 웨스트사이드.
올빼미 드론이 없었어가지고.
자, 4대2.
아, 끝날 것 같은데요. 노맨.
자, 잡았습니다.
아, 문제는 이 아라예요. 아라의 앵글.
예, 놓칠까요, 아라가 이걸?
자, 무력화가 일단 켜져 있긴 한데 노맨!
자, 노맨!
어?
노맨!
활로 만들어줬어요? 아라를 피해서 돌릴 수 있는 활로.
자, 그러니까 아라도 휘둘리기 싫으니까 빨리 정리해야 돼.
자, 그래서 일단 네.
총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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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구 보였죠?
살짝 보여요?
야!
오!
와, 이걸 잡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자, 시간 진짜 없습니다.
아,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아, 걸렸어요.
시간으로 끌 것 같은데요, 아라가.
자, 이렇게요. 아, 설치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아, 여기까지인가요, CN은.
자, 심리전.
에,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칼로!
와, 칼로 마무리!
와, 진짜 CN리그를 후벼팝니다. EMEA의 새로운 거인이 플레이오프로 향합니다.